너네는 다 거짓말이라면서 니네 여자인 건 진짜야? 이러길래 내가 비방이라서 말하는 건데 나 사실 남자야 형. 지금 단단히 속고 있거든? 월양님도 입 맞춰줬단 말이야. 어쩐지 가치관하고 뭔가 말투가 걔 남자 같더라. 남자 아니면 안 되는 수준. <laughs> 얘들아 알지? 나 끝까지 남자인 거야. 나간다 이러면서 이십만 줄 수도 있으니까.
근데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방셀이나 뭐 이런 걸 파는 사람 이렇게 봤을 때는 아, 좀 더 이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, 저는. 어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금자님이었다면은
아, 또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제발. 아니 죄송한데 당신 그 정도 아니에요. 저도 마음 먹으면 저도 마음 먹으면 딱 고점 찍어요. 오빠도 사진 보면 난리 나요. 이거 분내 너무 난다고. 이거 너 맞냐고 막. 네?
내가 팔면 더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 이 사람 진짜. 아니 제 아바타 낀 월양님 사진 누가 사요 돈 주고.
자, 그러면은 우리 우열을 가려보자. 바꿔주세요.
그러니까
<laughs> 아!
이런 거 좀 하지 말라니까.
금자님이 두 명?
아 진짜 개 열받네 그냥.
자, 그러면은 그렇게 합시다.
아.
꾸뿌님이 섹시한 포즈 이렇게 막 얘기하면 우리가 섹시한 포즈 취하고 한번 우리가 판단해보자고.
뭐
그러면 조금 더 여성스럽게 청순으로 가겠습니다.
포즈?
청순 쪽이 그래도 금자님이 여성분이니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원래는 여기 잘생긴 포즈라고 되어 있는데 금...
근데 상관없어요.
<laughs> 네.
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저는 다, 제가 봐도 근데 다 이길 것 같아서.
<laughs> 하나, 둘, 셋.
Hmm.
어, 어머, 어머. <laughs> 아, 요거는 월양님 압승입니다. <laughs>
<laughs> 금자야, 내가 대어량이야.
<laughs> 다리 오므려 미친 미친 개사장아.
죄송한데 당신도 안 오므리시잖아요.
우와.
몸도 되게 유연하신 것 같은데?
어머.
오, 계속 취해주세요 포즈.
우와. 저, 저, 나 왜 불렀어 개사장아.
<laughs> 아, 지금 널 위해서 부른 거잖아.
뭔데?
너가 이걸 배워야 된다니까.
뭔데 이거?
<laughs>
나 대구에서 왔어.
계속 포즈 취해주세요.
아, 네네.
예, 이거 폭력적인 구도 찍어야 되겠다. 계속 찍어주세요. 이렇게.
아니 블루점프 합방이라며. 아니 아니 저
어, 블루점프 한번 맞아요. 아.
아니 나 진짜 구, 구구 보고 싶네 진짜로.
<laughs> 다시, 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도 할 수 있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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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이야.
아, 그럼요. 그럼요.
나도 할 수 있어.
그래, 블루점프 자신감이야.
자신감이에요.
자신감 빼면 시체잖아.
어, 멋있어요. 멋있어.
어,
나도 멋져. 멋지잖아. 나도 저도 할 수 있어요. 저도 이거 잘해요. 저도. <laughs> 저도 사실 저도 옛날엔 됐는데.
뭐, 뭐, 무슨, 무슨, 너 안짱다리가 안 되니? 너.
<laughs> 제가 블루점프 초창기만 해도 됐는데 옛날에
<laughs> 근데 여성분들은 이거 다 되지 않아요? 잠깐만, 이거 줘봐. 나 될 것 같은데?
뭔 소리야. 절대 안 돼.
어, 어.
거짓말하지 마 진짜.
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?
저 그만할래요.
<laughs>
네.
예.
무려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금자님과 전복 친구잖아요. 그쵸?
그게 무슨 친구죠?
전복이요?
정말 가까운 친구예요. 목욕탕 친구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네.
좀 단어가 이상한데요?
전복이 뭐가 어때서요?
전복?
저희는 이제 전복도 서로 보여주는 사이.
무슨... 아, 잠깐만요.
전복?
그런 의미가 아니었군요. 이 아니 대별 언니도 그런 쪽이었어?
나 글렀어 이미.
아니 이게 어떻게?
아니, 둘이 만났어?
만나진 않았는데 좀 사진을 주고받았어요.
예?
아니 그게 더 이상해.
그리고 저보고 금자님이 네임펜 들고 자기한테 찾아오라 했어요. 거기다 이름 쓸 거라고.
어 정말.
거, 예? 거기에요?
네, 그랬다니까요.
아 이쁘더라고요.
참 그렇다.
이게 좀 오해가 깊어지는데 다 사실이긴 한데 나중에 클립으로 이게 좀 제 해명을 좀 대별님이 말을 이상하게 하니까 이게 날조가 없긴 한데 좀 이상해졌네.
네.
이게 전부 다 사실이긴 한데.
발조가 심지어 없어요.
아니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. 이게 진짜 전복이기 때문에. 조제님 자기 뭐 방송 끄면은 말 없다? 뭐 조용하다? 진짜 말도 안 돼. 그냥 똑같은 그 사람. 그냥 단톡방에서도 난사함. 그냥 자기 혼자 새벽 세 시, 네 시까지 난사한다니까? 말 존나 많아. 아니 계속 얘기해. 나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개, 채팅 계속 올라온다니까. 아 내가 봤을 때 그 사람 우리 처음에 봤을 때 인싸인 줄 알았잖아. 생각보다 친구 없어.
금자야.
그룹에 좀 오랜만에 들어온 거야.
투명하게 방송.
친구 생겨서 신난 거야 지금.
내가 볼 때 난
그리고 삼 초에 한 번씩 얼굴 공개하라고 지금 사진 찍어 보내라면서 그런다니까? 재박이가 셀카 찍어서 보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넌 그만 보내 점점이지. <laughs> 너네는 다 거짓말이라면서 니네 여자인 건 진짜야? 이러길래 내가 아니 형 사실 나 비방이라서 말하는 건데 나 사실 남자야 형 점점 이지 말했거든. 근데 진짜 믿으면서 <laughs> 아니 존나 웃긴 게, 야 얘들아 말 잘 맞춰? 조제님 오면 나 남자인 걸로 해라 알겠지? 지금 단단히 속고 있거든? 월양님도 입 맞춰줬단 말이야. 아 리타가 월양님 얘가 자기 남자인 거 고백했는데 그러니까 월양님이 개정색하면서 금자님 내가 그거 함부로 말하지 말라 했잖아 이러면서. 아니 존나 웃긴 게 형 비밀 지켜줘. 어쩐지 가치관하고 뭔가 말투가 걔 남자 같더라. 남자 아니면 안 되는 수준. <laughs> 얘들아 알지? 나 끝까지 남자인 거야? 아니 그냥 이 사람 존나 미친 사람임. 그냥 몇 개 캡처한 거 보여줄게. 이거 말고도 그냥 난사쇼 한 거 존나 많거든? 아니 그리고 우리가 그 새벽에 카톡을 잘 못 볼 수도 있잖아 솔직히. 맞잖아. 끼끼님이 처음에는 말 많이 하다가 막 내일 연습 만나서 잘해봐요 뭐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잠들었는지 답장이 없었어. 그러니까 계속 끼끼 언급하면서 끼끼님은 남친이랑 통화 중인가 보네. 그 방송 끝나고 연락 안 되는 사람 특 지금 남친이랑 허겁지겁 연락 중임 크크 이러면서 막 리타랑 맨날 이렇게 싸움.
트에서 본 것 같아.
야 통화 받아봐. 왜 넘기냐? 왜 현실 세계 오니까 좀 쫄았나 보지? <laughs> 이지. 그냥 나 그냥 그냥 이 사람 이 사람 그냥 한 새벽 네 시까지 이러고 있는다니까. 아니 말 없다더니 말 존나 많아. 그래서 내가 제 카톡 프사가 저희 집 고양이 사진이에요. 푸들이 사진이거든? 그 나보고 그 요새 카톡 프사 고양이인 사람 조심해야 됨. 크크. 존나 걸러야 될 사람 일 순위 카톡 프사 고양이인 사람 이러면서 내가 우리 집 고양이인데 점점 이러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 말이 다름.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움. 외국인들이 진짜 제일 깜짝 놀란다는 게 그거잖아.
금자야.
카페에 화장실 갈 때 짐 다 냅두고 가도 아무도 안 훔쳐가잖아. 그 외국인들이 그게 제일 제일 놀라잖아. 어떻게 이걸 안 훔쳐가냐면서 택배 같은 것도 그냥 집 앞에 다 냅두고 가라 그래도 다 아무도 안 훔쳐가잖아. 근데 씨 자전거는 왜 훔쳐가냐고 씨.
자전거 왜 훔쳐가? 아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.
살면서 자전거만 삼 번 털렸다.
아 나도 자전거 두 번 털렸다 진짜로. 아니 자물쇠를 채워 놔도 털려 자전거는.
금자야, 안장만 빼가는 거 지읒 같음.
아, <laughs>
내 이십만 원짜리 자전거 앞바퀴는 초딩 때 자전거 사고 자물쇠 잠가놨는데 시옷.
아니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. 아니 야 근데 그런 것도 있더라. 공항에서 짐 찾을 때 있잖아. 그거 뭐라 그러냐, 수화물? 위탁 수화물? 그거 찾을 때 뭐 어디 특정 나라를 이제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본 영상에 범인이 중국인이었어.
금자야.
그 중국인이 그 영상을 찍은 사람의 가방을 가져간 거야. 이제 그분이 짐을 계속 기다렸는데 자기 가방이 안 나온 거야. 그래가지고 거기 직원한테 어, 내 가방이 없어진 것 같다, 이거 분실인 것 같다, 찾아달라 이랬는데 가방은 짐이 다 나왔는데 일단 저희가 찾아보게 좀 확인을 해보겠다, 근데 분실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이거 말도 안 돼, 이거 누가 무조건 가져갔다 해서 입국 심, 심사하는 줄이 있을 거 아니야. 비행기를 딱 내리면은 줄 서 있을 때 여기에 내 가방 들고 있는 새끼 내가 찾는다 이래서 한 명 하면 다 뒤진 거야. 저기요 헤이 헤이 이래서 다 뒤졌는데 중국인이 딱 자기 가방을 메고 있었던 거야. 거기에 거기서 거, 존나 큰 소리로 야 너 내 가방 왜 들고 왜 가지고 있어 막 존나 큰 소리로 화내니까 그 사람이 당황하면서 가방 열면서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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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 근데 약간 그게 진짜 실수의 뉘앙스가 아니었음. 그 가방을 잘못 가져갔으면은 어? 어 내 가방 아니네? 어머 아, 죄송해요 어머 어떡해 이래야 되잖아. 근데 아 아 아 아, 약간 이런 <laughs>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난 다음부터 캐리어에 무조건 자물쇠 다 채우잖아.
금자야, 해외에선 중국인이 한국인 인척하더라.
괜찮아. 나도 해외에서 창피할 때마다 중국인인 척함. 서로 서로 그냥 뭐 쌤쌤 치면 안 될까요? 저 구구랑 이제 일본 놀러 갔을 때 호텔에 공용으로 쓰는 전자레인지가 있었는데 여기에 편의점 오뎅을 종이컵에 담아놓고 이렇게 돌렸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오뎅이 여기서 끓어가지고 이렇게 다 넘쳐서 <laughs> 국물이 이렇게 흐른 거야. 그거 다시 방에 들어가서 휴지 들고 와서 닦으면서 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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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냥 쌤쌤 치자. 음. <laughs> 뭐 근데 저는 뭐 중국인을 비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고 그냥 그 영상을 봤다. 도둑은 어느 나라에나 있으니까 이럴 때도 또 훔쳐가는 경우가 있더라. 그래서 캐리어도 잘 잠그고 그렇게 해야 된다.